화성시청 앞에 어, 집회가 있어서 어, 집회를
그거 하는데 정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예, 우리는 지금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잠깐 노래 듣고 올게요.
중계를 하고 어, 이동을 하려고 지금 잠깐 마이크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자유발언 일단 여기 화성시민신문에서도 와주셨거든요. 박수 한번 쳐주시죠.
음.
사랑하는 화성 서희 오차 조합원 여러분, 저는 백이십일 동 이천사백사 호의 입주 예정자인 이명운입니다.
오늘 의회 갔다가 나오는 길에.
요즘 저는 저희 화성 남양지역주택조합 조합장님과 업무대행사의 행태를 보며 울분, 울분에 화병이 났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도 동일하실 거라 생각하고 다시 총회를 열어 돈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조합원은 우리의 정당한 권리인 조합원 명부 공개와 회계감사 보고서 공개를 요청하였으나 조합원 명부는 전화번호도 없는 껍데기 명부를 공개하였고 회계감사 보고서는 사 개월이 넘도록 백억이라는 돈을 꿀꺽하고 장부를 마치지 못해 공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가 두려워서 자꾸 조합원 명부와 회계 장부를 숨기는 것입니까? 이제 저희는 이천삼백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의 행방과 부도덕한 김창녕 조합장과 이사를 고발하고 모든 수상한 점을 밝혀내고자 조합장과 이사진을 고발하고 전 조합원의 화성시장님께 이 일을 알리고자 합니다. 정년근 화성시장님, 불쌍한 서희 오차 조합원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이 사태를 해결하지 못하면 화성시에 전입할 삼천육십 세대 총 만 이천여 명의 앞으로의 화성시민이 다 죽어나갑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화성시장님께 조합과 업무 시행사에 대해 관심, 관심을 가지고 이들이 저지른 비리를 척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화성남양지역주택조합 김창녕과 업무대행사 회장 김길령은 당장 물러나라!
자, 잠깐 이제 우리 또 촬영해 주시러 오셨으니까 한번 흔들어야겠죠? 예. 한번 이게 신나게 한번 또 목청 높여서 한번 가볼게요. 자, 빨간색 앞으로. 자, 그냥 목청 높여서 한번, 한번 또 가볼게요. 이거 내가 이기나 목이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전조합원 정단결로 서희오차 착공하자! 전조합원 정단결로 서희오차 착공하자! 화성시장 직접 나서 서희오차 건설하라! 칠 년 동안 못 들었냐? 지주택을 해결하라! 탄원서는 받았는가? 조합원의 통곡소리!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추가 분담 절대 불가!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피땀 흘린 조합원돈 김창영을 구속하라! 피, 피땀 흘린 조합원돈 김창영을 구속하라! 조합장의 알박이 땅 눈치챘다 구속하라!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피땀 흘린 조합원돈 김창영을 구속하라!
화성시장 직접 나서 서희오차 건설하라! 칠 년 동안 못 들었냐? 지주택을 해결하라! 정명근이 직접 나서 서희오차 착공하라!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피땀 흘린 조합원돈 김창영을 구속하라! 탄원서는 받았는가? 조합원의 통곡소리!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추가 분담 절대 불가! 칠 년 동안 못 들었냐? 지주택을 해결하라! 자, 파란색으로 뒤집어주세요.
참을 만큼 참았다. 조합장은 사퇴하라. 화성시장 직접 나서 서희오차 건설하라. 칠 년 동안 못 들었냐? 주주택을 해결하라. 정명근이 직접 나서 서희오차 착공하라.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일자무식 허가내준 화성시가 책임져라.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추가 분담 절대 불가. 정명근이 직접 나서 서희오차 착공하라. 화성시장 직접 나서 서희오차 건설하라.
자, 노래 좀 틀고 잠깐 쉬어요 또.
연대 발언 한분 하신답니다.
오늘 날씨도 안 좋은데 이렇게 여러 조합원님들이 나와서 힘을 보태주니 저도 힘나고 여러분도 참 힘날 겁니다. 우리의 소망 담아서 어, 우리 사랑하는 화성시장님에게 우리의 뜻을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 지역 시민 윤창돈입니다. 그리고 조합원으로서 백오동 천사호 윤창돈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뜻이 무엇인지 화성시장님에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서희오차 김창영 조합장, 황상구 대행사 및 임원진에게 포고문을 전해드립니다. 삼천육십 세대 우리는 하나로 단결하여 너희에게 굴하지 않고 끝까지 퇴진운동을 해나갈 것이다. 이제라도 고집과 아집, 거만과 교만, 오만과 불통 내려놓고 대법에서 허가 인정한 회계 장부, 조합원 모든 전화번호 공개를 성실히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 이 나라 대한민국 최고의 대법까지도 너희들이 어기면서 당신들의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적응 좀 하라. 말끝마다 소수 집단 행동이고 전체에 의한 방해라 하면서 우리의 알 권리를 너희들이 어불, 어불성설 근거 없는 말 던지면서 방해하고 있는데 이것은 타당치 않다.
녹음기처럼 예정 예정 김창영 조합장은 반복하고 있는데, 이러한 소통부재 조합장 또 능력 부족한 대행사 퇴진하라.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어, 시장님에게, 화성시장님에게 이 뜻을 어, 다시 전달하는 우리가 어, 투쟁으로서 같이 저와 함께 외치겠습니다. 서희오차 지주택개발 속히 풀어주라! 서희오차 조합원 염원 속히 해결해 주라! 서희오차 인허가 속히 응답하라! 서희오차 지역 시민권 허용하라! 서희오차 지역민 내 집 마련 꿈 짓밟지 마라! 다 함께 잘 사는 화성시정 펼쳐주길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따가.
예, 요 사안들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들고. 예.
설명을 뭐 어떻게 이게 진행이 되게, 되게 됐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무슨 때, 무슨 일 때문에 이러시는지.
예. 저, 저는 조합원이고요. 그 김창영 조합장하고 업무대행사 그 저기 김길영 회장하고 형 동생 지간이에요. 이제 지금 이 사업이 칠 년이 됐는데요. 돈은 저희 조합원들이 이천삼백억을 모아줬다고 사월 삼십일 날 간담회 때 이미 조합에서 브리핑한 자료입니다. 그 이천삼백억이 온데간데 없고 지금 사업은 사업대로 안 됐고 돈은 팔억밖에 안 남았고 그런 상황에서 다음 달 이자 낼 돈도 브릿지 대출까지 받아줬는데 이자 낼 돈도 없답니다. 그러니까 저희 조합원들은 지금 밖으로 그 거지, 알거지가 된 상태죠, 지금. 그러니까 이자까지 못 내면 저희는 신용불량도 되고 그 사업도, 사업의 꿈도, 이게 아파트의 꿈도 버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도 아무것도 공개를 안 합니다. 조합원 명부도 공개 안 해, 회계 자료도 공개 안 해, 아무것도 공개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총회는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나요?
그 총회를 저쪽에서 지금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안 하고 저희가 지금 총회를 열라고 지금 임시 발의서를 오늘부터 지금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저희가 총회를 열으려고.
예. 어, 조합원들이 다 서로 연락처를 모르셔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연락처를 어디로 연락하면 되는지 이런 걸 알려주시면 어, 좋, 좋겠다 싶은데요.
예. 저희가 지금 밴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밴드에서 제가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고 알 권리를 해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발의서 받으면서 전화번호까지 공개를 제 걸 다 할 거예요. 그럼 그쪽으로 연락 오셔가지고 관심 갖고 우리 조합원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밴드에서 뭘 검색하면 이게 나오는 거죠?
화성 남양지역주택조합 서희 오 차. 그,
아, 그걸 조, 검색하면 그 밴드에 가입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네, 그쪽으로 그러면 연락하시면 어, 같이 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러면 조합에 있다가 가셔서 또 집회가 있으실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예. 오후 두 시부터 이제 조합 사무실 가서 저희가 또 면담 식의 어떤 그 들어갈 생각입니다.
네,
그냥 월요일 날 했던 식으로 똑같이 금요일 월수금 이렇게 지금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자, 집회 예정된 시간이 십 분 남았으니까 자, 십 분에 모든 다 쏟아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연락처 제가 드렸으니까 한번 그 명함 하나 저한테 보내주십시오. 제가 나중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자, 파란색으로 해드릴게요.
저 박선준 조합원입니다.
파란색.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좀 관심 가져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참을 만큼 참았다! 조합장은 사퇴하라! 칠 년 동안 못 들었냐? 존만할 때 장부내라! 화성시장 직접 나서 서희오차 건설하라!
네, 화성시청 앞에 있는 지금 집회 현장에서 권영일 피디였습니다.
정경민이 직접 나서 서희오차 철거하라!